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삶의 터전마저 잃어버린 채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사람들. 누군가의 도움 없이 이들의 불행이 끝날 수 있을까? 아프고 상처난 마음을 다독이며 지극한 사랑으로 가족을 보살피는 어머니의 마음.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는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을 전하는 제십일 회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통해 국내 연평도 피해 지역 주민들을 돕고 해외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이재민을 지원하며 온갖 질병으로 고통받는 아프리카 어린이들에게 도움의 손길을 내밀고자 합니다. 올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기록한 이천십 년 십이월 십오일. 체감온도 영하 이십 도라는 매서운 추위 속에서도 제십일 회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장을 향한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회원들의 열기는 뜨거웠습니다.
국내적으로는 연평도에 재난을 당한 사람들을 도와준다든지 또 아프리카 지역의 어린이들을 자립해서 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은 매우 뜻깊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쎄, 어머니의 사랑이라는 그 사랑으로 우리가 지구상의 많은 이웃들을 품을 수 있다면 정말 많은 일들을 아, 가능하게 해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뭐 우리 위러브유 운동본부는 참 대단한 단체입니다. 이제 뭐 몇천 명이 아니라 몇만 명 단위로 이렇게 확대가 되고 있으니까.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의 우리 장길자 회장님, 너무나 오랜 세월 동안 이렇게 큰 일과 좋은 일과 큰 사랑을 베푸시는데 너무나 본받을 점이 너무나 많고.
산에 우리 야호 소리 하면은 메아리가 이렇게 막 번져나가듯이 전 세계적으로 넓게 퍼져나가서 아주 큰 운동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더욱 멀리 있는 그 별은 캄캄하지 않으면 볼 수 없다는데 오늘처럼 제일 추운 날 어머니의 사랑을 여러분 만끽하고 느끼시길 바랍니다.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회원들과 수혜자 가족들이 함께하는 즐거운 레크레이션 시간. 한 가족처럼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어느새 어색함은 사라지고 정겨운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회장님께서도 수혜자 가족의 손을 일일이 잡아주시며 희망과 용기를 북돋아 주셨습니다.
오늘 이 콘서트가 그분들한테 물론 크진 않지만 작게나마 좀 도움을 준다고 해서
이 사랑과 그 따뜻한 마음이 어둡고 그 재앙과 재해로 이렇게 힘들어하는 그 많은 곳곳에 이렇게 다 전해질 수 있었으면은.
정말 오늘 이렇게 작은 손길이지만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는 게 너무 고맙고.
여러분 힘내세요.
아, 여러분 사랑합니다.
We love you.
We love you.
나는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십 회를 치르면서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이웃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습니다. 난치병의 어린이가 새 생명을 얻었으며 또한 마실 물을 구하러 수십 킬로를 헤매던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물저수조와 펌프를 세워주었고 그것이 마을에 세워졌을 때 기쁨에 겨워 덩실덩실 추던 그들이 춤 사위는 아직도 가슴 뭉클한 보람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행사를 통하여 우리는 파키스탄 홍수 피해 이재민과 인도네시아 화산 피해 이재민, 연평도 포격 피해 이재민을 돕고자 합니다. 또한 자연재해와 질병으로 고통받는 아프리카 어린이들과 국내 희귀 난치병 어린이와 다문화 가정의 사랑을 전하여 새 생명과 희망을 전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회장님께서 아주 적절하고도 훌륭한 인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뭐 덧붙일 게 없습니다. 여러분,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여기와 계신 여러 회원님들의 열심적인 노력과 미래지향적인 그런 사랑의 베품으로 인해서 세계 각국에 우리 한국의 사랑의 손길이 뻗쳐지기를 바랍니다.
정부가 미처 못하는 일을 국제 We Love You 운동본부 회원 여러분들께서 하고 계시다는 생각이 들어 정말 고맙고 여러분들이 매우 자랑스럽습니다.
I can confidently say that all those who have benefited from your heartfelt sympathy generosity, motherly care will not forget you and your organization, We Love You Foundation, for restoring hope and confidence in their hitherto helpless and dangerous situations.
The loving hands you stretch out today will be a precious gift for the countries, including Pakistan, that are suffering because of economic difficulties and under undeveloped facilities, and for our global neighbors and children who are driven into the crisis of life due to their nature, natural disaster.
오늘 We Love You 재단 멤버들과 이렇게 아름다운 이벤트를 같이 하게 돼서 저는 행복합니다.
각계각층에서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에서 매년 개최되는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통해 전 세계 곳곳에 어려운 이웃들에게 온정을 전해주는 어머니의 마음을 담은 멋진 콘서트가 되길 기원합니다. 네, 오늘 우리 회원들의 사랑과 건강 기원이 가득한 성금을 받는 수혜자분들께서는 사랑의 기적을 체험할 거라고 믿습니다. 저희들의 작은 정성이지만 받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진심 어린 마음으로 이웃에게 사랑과 희망을 전하는 사랑의 기금 전달.
최세희 어린이입니다. 수술을 받고 현재 삼 차 항암 치료 중인데요.
특히 올해는 파키스탄과 인도네시아 이재민들과 아프리카 어린이들, 그리고 국내 희귀난치병 어린이와 다문화 가정에게 따뜻한 사랑의 기금이 전달되었습니다. 마치 고향에 계신 어머니의 품에 안기듯 따뜻한 위로와 사랑을 받는 우리 이웃들. 객석에 앉은 팔천여 명의 회원들도 온정의 박수를 보내며 수혜자 가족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했습니다. 국내 심장병 어린이를 돕기 위한 제일 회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시작으로 지난 십 년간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웃사랑을 실천해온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해가 갈수록 더해가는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의 뜨거운 후원과 사랑으로 나라와 이념을 초월한 사랑의 노래는 전 세계인들의 마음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십일 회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답고 재밌는 동화 속으로 여러분들을 안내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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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꿈의 나라로 모두 즐겁게 노래 부르며 아이고 아이고 높은 산 위에 양치기 소년 레이홀 레이홀 레이호 맑고 청한 목소리로 레이홀 레이홀로 골짜기마다 들려오네 레이홀 레이홀 레이호 기쁨의 노래 행복의 노래 레이홀 레이홀로. 세상 어린이 모두 반가워요. We love you. 세상 어린이 모두 사랑해요. 함께해줘. 온 세상 어린이가 하하하 웃으며 그 소리 들리겠네. 나라까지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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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당신과 나를 말하죠. Love you 사랑합니다. You 당신과 함께 할게요. 나를 기억하세요. We love you, we love you, we love you. 이제 와서 생각하니 꿈만 같은데 두 번 살 수 없는 인생 후회도 많아. 보지 않아도 보여서 듣지 않아도 들려서 그대 숨결에 다시 살아나 바람꽃처럼. And time goes by so slowly, and time can do so much for you. Still more.
We are all a part of God's great big family. And the truth, you know, love is all we need. We are the world. We are the children. We are the ones who make a brighter day. So let's start giving.
There's a choice we're making. We're saving our own lives. It's true, make a better day, just you and me.
떠나가니 우리 삶엔 한숨이란 없어. 마지막에 비로소 나 웃는 그날까지 먹히는 안에 내겐 꿈이잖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제가 한번 그 We Love You를 제가 한번 하고 나서 너무나 감동을 많이 받아서, 야, 이 좋은, 이 좋은 이런, 그, 이런 공연에 봉사활동에 제가 왜 안 했나 싶어서 제가 다짐을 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다면 저는 언제든지 달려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항상 아, 저 김민교 콜만 하면은 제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많이 저를 불러주세요. 네.
아까 들어오는데 어느 분이 그러더라고요. 밖에는 십오 도, 이십 도가 넘는데도 영하인데도 후끈후끈하다고. 그러니까 제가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의 열기가 가득 찼기 때문에 지금 이 영하 체감온도 이십 도를 녹이는 거지 어디게 난방 때문이에요? 안, 그죠? 땀인지 눈물인지 모를 날 속에 얼마나 걱정을 했는지 몰라. 보고 싶지만 꾹 참고 있는 거야. 우리 행복을 위해.
다시 사랑할 수 있다면, 돌이킬 수 있다면 언제까지 너에게 머물러 쓸쓸한 그 자리에 그대 남겨두지 않을 거야. 다시 사랑할 수 있다면.
오 년 동안에 아, 여기 오면서 또 느끼고 배운 게 너무 많습니다. 우리 장 회장님께서 주신 이 사랑이 지구 저 반대편에 어느 아프리카의 오지 마을에 아주 어린아이의 가슴에 사랑과 희망이 분명히 심어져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예.
우리들의 이렇게 고운 마음들이 온 세상 구석구석 퍼져서 다들 어둡지 않고 춥지 않은 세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내년에도 따뜻한 손길 어두운 곳에 내밀어서 온기와 환한 밝음을 비춰주시기 바랍니다.
국내 다문화 가정에서부터 세계의 불우한 이웃들까지 진정 세계는 하나, 한 가족임을 일깨워준 사랑 나눔의 자리.
I feel great. It was a wonderful concert. It's so great to see all the wonderful things that uh, this uh, foundation is doing, and uh, really uh, can't wait to be involved in more uh, activities.
This is our third We Love You Foundation event, and it keeps getting better every time.
The We Love You Foundation just uh, made my heart just feel so warm and good.
With the love of Mother, if we all come together, uh, like the foundation that she's gathered, we can help so much of the world. If all the world came together like this, there would be such a movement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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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peace and, and, and true love.
제십일 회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에 참여한 모든 이들의 마음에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의 온기로 가득 찼습니다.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서 여러분이 성원해 주신 사랑을 주위의 이웃들과 항상 함께 하려고 노력하고
항상 기억하고 그 사람들을 막 그 사랑 스며들었어요.
동생이 청신경 종양이라는 희귀 난치병이었는데 좀 나으면은 같이 이번에는 관객석에 앉아서 같이 응원해주고 싶어요.
아이를 이렇게 다문화 가정으로 키우는데 어, 많은 사람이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니까 어, 이질감이 느끼는 게 아니라 어머 정말 하나이구나 이런 감사한 마음을 많이 느꼈어요.
지금 현재 있는 다문화 가정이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다문화 가정들한테 힘을 이렇게 보태게 되면은 지금은 도움을 받고 있지만 앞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많이 생길 겁니다.
척박한 땅에서 피는 꽃이 더 아름답고 어둠 속의 빛이 더 밝은 것처럼 We love you. 가슴에서 가슴으로 부르는 이 사랑의 노래가 지구촌 곳곳 모두의 가슴에 희망의 꽃을 피우는 감동의 메아리가 되길 소망합니다.